아유, 수고가 많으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황민혁 멘토입니다.
<laughs>
자, 어떤 종목일까요?
제가 대웅을 한 4년 됐는데요.
네. 4년 되셨어요?
예, 그게 43,000원에 비중 20%예요.
네.
그런데 이게 너무 오랫동안 갖고 있어갖고 얼마 정도 팔아야 되고 아니면 추가 조금 불타서 좀 빠져나오고 싶은데 4년이나 됐어요.
아, 그쵸. 아. <laughs> 그러니까요.
3년 넘어서 4년.
지금 너무 오래되셔가지고.
예.
근데 이미 지금 보면은 최저점을 2023년도에 찍었거든요. 11,000원대.
예.
그때보단 두 배가 좀 올라온 상태잖아요.
예, 예.
그쵸. 추가 매수를 한 번도 안 한 상태에서 보유하고 있었잖아요.
예, 그게 3년 전에 예, 1,000주 샀다가 또 1,000주를 또 사갖고
그쵸. 네. 그러니까 너무 일찍 사셨어요, 이게.
예, 6천 얼마에 샀나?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4만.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예.
대웅이 예전에 2020년도에 6,400원까지 거의 뭐 꼬꾸라졌었어요, 주가가.
예, 예.
최저점 찍고 올라간 게 얼마예요? 86,000원입니다.
예.
6,000원에서 8만 원대까지 갔다는 건 10배가 넘게 갔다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나서 빠지기 시작했어요.
예.
빠졌는데 이제 4만 원대까지, 이 8만 원대에서 4만 원대까지 빠지면 거의 절반 정도가 빠진 거니까 많이 빠진 거죠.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매수를 많이 합니다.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네.
이 고점에서 최고점을 찍었을 때를 보면 10배가 넘게 올라갔다는 건 사실은 이거는 너무 그 거품이 쌓였다는 거거든요.
예.
거품이 빠지는데 완벽하게 빠지지 않았을 때 들어가는 거예요, 보통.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 이게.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까지 내려갈지 몰랐죠. 근데 항상 보면은 많이 올라간 만큼 그만큼 많이 눌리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서야 적정 가격대에 와 있는 거예요, 이 종목은.
예. 네.
지금은 추가 매수를 한다면 솔직히 지금 추가 매수를 하기는 어려워요.
네. 아.
아래에서 샀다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지금 추가 매수한다면 19,000원 아래로 떨어진다면 그러면 추가 매수를 조금 할 수는 있어요.
예. 네. 네.
근데 그 위에서는 하기에는 이제 좀 부담되는 가격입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요거는 그 가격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그냥 가져가셔야 되고요.
예.
나중에 저는 3만 원짜리까지 오면 한번 다시 점검이 필요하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딱 팔을까? 전부 다 팔을까요? 3만 원에?
아예 한번 물어보셔야죠. <laughs> 네, 다시 연락 주세요.
<laughs> 예.
그러면 3만 원 왔으면 더 갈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예.
최대한 그래도 손실 줄이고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그죠?
예, 예, 그래요.
네, 3만 원 오면 꼭 연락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봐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한번 연락 주시죠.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laughs>